자, 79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 그랬지. 괜히 이 말이 나온 게 아니겠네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지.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0보다 커야 되겠다. 그 다음 두 근의 합은 뭐니? A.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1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확인해 볼까요? 가, 여기 더해서 절대 씌운 거하고 더 절대치 씌운 다음에 더한 것을 비교했을 때 이쪽이 더 크다. 어떨 때 이쪽이 더 크지? 알파와 베타가 부호가 만약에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면 둘 다 플러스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더한 다음에 절대 씌운 거하고 절대 씌운 다음에 더한 것도 같아버려야 되지. 근데 이쪽이 더 크려면은 알파와 베타가 부호가 어때야 돼? 달라야 돼. 알파와 베타가 다른 부호가 돼야 돼. 하나가 플러스면 하나가 마이너스가 돼야 돼. 그러면 여기는 숫자 자체가 절대 씌워서 더하니까 양수 커지는데 여기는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둘이 상쇄되면서 줄어든단 말이야. 그래야 이 오른쪽이 더 크게 되는 거지. 결국은 알파 베타가 다른 부호란 뜻인 거야. 맞지? 근데 알파 베타 곱해서 1이잖아. 그럼 둘 다 플러스나 둘 다 마이너스니까 다른 부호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니은번 볼까요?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2보다 크다 그랬어. 그럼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뭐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2 알파 베타를 뺀 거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가 a였으니까 a제곱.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자, 이것이 뭐보다 크다? 2보다 크다 이 말이지. 즉 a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냐 이 말이지. 오, 맞았잖아 아까. 맞았습니다. 다. 알파가 1보다 크면 베타는 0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입니다. 아까 알파 베타 곱해서 얼마였어? 1이었지. 알파와 베타 곱해서 1이야. 그러면 베타는 뭐야? 알파의 역수지. 근데 알파가 1보다 큰 숫자야. 그러면 1보다 큰 숫자니까 베타는 당연히 1보다 작은 숫자겠지. 물론 알파가 1보다 큰 양수기 때문에 베타도 양수겠지. 그래서 다도 맞았습니다. 자, 80번은 상당히 어려워요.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놓고 중간에 땡땡땡이 보이니까 규칙을 찾아야 되는 건 맞지. 근데 이걸 전개할 수가 없잖아. 그 전개한다고 해서 알파 베타, 알파 제곱, 베타 제곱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아이를 간단히 할 생각을 해야 돼. 요거 정리 못하면 못 풀겠지. 물론 얘도 정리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먼저 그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걸 전개하면 안 되고 둘이 곱하는 건데 얘를 정리해야 된다. 그럼 얘를 정리한다는 말은 알파, 알파 제곱, 알파 3승, 알파 11승까지 합이잖아. 그러면 알파가 어떻게 변하는지 제곱했을 때, 세제곱했을 때 이 규칙을 찾아야 되는 거야. 자, 일단 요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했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뭐가 돼? 마이너스 루트 3. 두 근의 곱은 1입니다. 여기까지는 알 수 있겠지. 그런데 알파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기 위해서 알파를 구해봐야 되는 거야. 또 베타도 구해야 되지만, 자, 그럼 여기서 근의 공식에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요건 실은 나중에는 좀 외워줘야 되는 건데 지금은 모르니까 x를 직접 구해봐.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렇게 나와. 실은 얘가 일정한 규칙을 갖는 아이야. 근데 우리 지금 모르잖아. 그지? 자, 그럼 알파를 이 중에 하나인 요거라고 해보자. 그럼 당연히 베타는 뭐가 되겠어? 요렇게 되겠지. 근데 실은 나중에 얘도 세트를 갖고 다니는 아이야. 우리가 세트 외운 거 있잖아. 그지? 근데 요거는 그 모양은 아닌데 요것도 그거 살짝 변형된 거야. 그래서 나중에는 외워주면 좋겠지만 일단 알파의 규칙성을 찾기 위해서 알파를 요거라고 보면 알파의 제곱은 뭘까? 알파 제곱, 알파 삼승 이게 어떻게 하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얘를 제곱해주면 되겠지? 그럼 분모는 4가 되고 분자는요, 앞에 놈 제곱 더하기 뒤에 놈 제곱을 하면 2가 되고 마이너스 2 루트 3i 이렇게. 그래서 약분해주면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나와. 그래서 많이 본 것 같지? 알파 3승은요? 얘 둘이 곱하면 되지. 얘 둘이 곱해주면 되지. 얘 둘이 곱해주면 i가 나와. 자, 이 규칙을 찾기는 쉽지 않은 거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찾아줘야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 알파는 그대로 쓴다 치면, 알파 제곱은 그대로 쓴다 치면, 알파 3승이 i가 되니까, 알파 4승은 여기다 i를 한번, i, 알파를 곱해주면 되니까 i 알파. 5승은요, 알파 한 번 더, 이렇게. 6승은 어떻게 되겠어? 6승은 알파 3승이 i니까 여기를 제곱하면 되는 거니까 마 1. 7승은 여기다 i를 한 번 더 해주면 되지. 마이너스 알파. 8승은 여기다 i를 한 번 더 알파를 한 번 더 곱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알파 제곱. 9승은 알파 3승이 i니까 얘를 세제곱 해주면 되잖아. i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 10승은 여기다 i를 알파를 한 번 더 마이너스 알파 곱해줘 i 알파. 11승은 여기다가 알파 한 번 더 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그래서 사라지네. 뭐만 남지? 마 1만 남아. 요게. 얘도 똑같은 루틴으로 마 1만 남아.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해주는 거니까 정답은 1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보자면 우리가 세트에 해당되는 i야. 그래서 얘를 세트라고 해도 좋겠지만 요걸 한번 볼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0이야. 그러면 x의 3승은 얼마? 1이었지? 그리고 x는 근의 공식에서 2분의 마1 뿔마 루트 3i야. 그래서 얘를 보는 순간 이 i의 세제곱이 1이라는 거, 그리고 그걸 만들어내는 방정식은 이거라는 거. 이게 세트였던 것처럼 이것도 실은 세트야. 삼승이 i가 되는 세트야. 근데 여기까지는 몰라도 되지만 혹시 관심 있는 사람은 알아두면 좋겠고, 요 정도 세트는 꼭 알아야 된다 그랬지. 요거 관련된 세트 하나 더 있었지. 뭐 있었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0이면 보는 순간 x의 3승은 얼마? 마 1이고, 실제로 x는 근의 공식 집어넣으면 2분의 1 뿔마 루트 3i. 그래서 x가 이렇게 생겼으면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 그것은 여기서 나온다 하는 세트 기억하자는 의미고, 요것도 알 수 있으면 좋겠다. 여기서 나오는 근 알파를 세제곱하면 i가 된다. 이 정도까지. 오케이? 81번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어렵습니다만 꼭 알아놔야 될 필요가 있는 거야. 시험에 잘 나오고 나오면 대부분 다 틀리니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허근 Z를 가져요. 그리고 그 Z라는 근을 세제곱하면 실수가 됩니다. K 구하세요. 풀어봐라 그러면 못 풀어요. 이 방정식이 허근 같은데 그 허근을 세제곱하면 실수가 된대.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이 방정식 오리지널로 푸는 방법이 있고 또 특이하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원칙은 어떻게 되겠냐면 여기서 K가 실수야. 그러니까 계수가 전부 실수이기 때문에 허근 Z를 근으로 갖잖아. 그러면 요놈의 켤레도 근이지. 계수가 실수니까 켤레근의 성질에서. 이해되니? 그러면 Z라는 방정식의 Z라는 허근을 아무것도 모르니까 A 플러스 BI라고 해보자. 그러면 Z bar는 뭐니? A 마이너스 BI가 되겠고 이 두 개는 요 방정식이 근이기 때문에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 되겠지. 오케이? 그럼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 두 근의 합은 2A가 되고 그건 근과 계수 관계에서 2K가 되겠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뭐가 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겠지. 두 근의 곱은. 그건 근과 계수 관계에서 몇 K? 3K가 되고. 그런데 Z의 세제곱이 실수가 돼야 돼. 그러면 Z는 뭐지?
A 플러스 bi야. 그럼 얘를 세 번 곱해주면 실수가 된다 이 말이야. 세 번 곱해주면 정리했을 때 a의 세제곱 정리한 거야. 그리고 실수부와 허수부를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겠다 이 말이야. 이게 실수가 돼야 돼. 그래서 이 부분이 0이 돼야 돼. B가 0이 되면 Z가 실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허근이 안 돼. 그래서 B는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B를 약분시켜서 0이 되게 하는 값을 구해보면 B의 제곱은 바로 3A 제곱이 돼야 돼. 이렇게. 오케이? 따라서 B는 뿔마 루트 3A 이렇게 될 거야. 자, 우리가 원하는 것은 K 물어본 거야. K. 여기서 A는 2A는 K였기 때문에 K는 A라고 쓸 수가 있겠지. A가 바로 K가 되는 거야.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야. B의 제곱이 3A 제곱이야. 여기다 3A 제곱을 넣으면 4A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3K는 4A 제곱인데 A를 K라 볼 수 있기 때문에 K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 K는 0하고 뭐가 나와? 4분의 3 두 개 이렇게 나와. 그런데 K가 0이면 어때? 이 방정식이 x제곱은 0이 돼버리면서 허근을 갖지 않기 때문에 K는 4분의 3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야. 자, 이게 원칙인데 상당히 어렵지. 그러면 요거보다 좀 다르게 푸는 방법이 있어. 이게 오리진이라는 것은 이해해야 돼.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데 요거 말고 다른 편법이 있느냐 이 말이야. 그것도 있어. 자, 그런데 그거 설명을 할 텐데 이해를 못 하겠다 그러면 안 풀어도 돼. 자, 특징은 어디다 잡냐 그러면 Z의 삼승이 실수가 된다라고 하는 아이를 생각해야 돼. 자, 그러면 이걸 하려면 우리 세트를 한번 기억을 해줘야 돼. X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였어. 그래서 많이 보내지. 그러면 이 x를 세제곱하면 어디서 나와? 얼마가 돼? 1이 되지. 이 근은 어디서 나왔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에서 나온 거야.
요 방정식의 근이 근 중에 하나가 이거고 허근이고 이 허근을 세제곱하면 1이 되는 거였지. 그리고 우리는 요걸 세트로 외우고 다녔잖아. 그지? 그럼 요 허근을 여기서 나온 거야. 그런데 여기만 쳐다보면 어때? X의 3승 1이니까 x를 1이라고 하면 돼. 물론 그럴 수 있지만 x, 허근 x를 찾는 거니까. 그지? 그러면 요 i를 인수분해를 하면 어떻게 돼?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되면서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잖아. 그러면 허근은 실근, 요걸 만족하는 실근은 1이지만 허근 x는 여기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요 방정식의 근에서 허근이 나오고 그 허근을 세제곱하면 1이라는 실수가 되고 있잖아. 요게 이해가 됐다면 좀 어렵지만 보세요. 요 방정식의 허근이 나오고 그 허근을 세제곱하면 실수가 되고 있어. 됐습니까? 그러면 이 루틴을 한번 찾아보자 이 말이에요. 요 방정식의 허근이 있겠지. 그 허근 세제곱하면 실수라 했으니까 어떤 이 방정식의 한 근을 우리가 그냥 x라고 쓸게. 그 x가 z지만 그러면 그 x라는 근, 즉 z를 세제곱하면 실수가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 실수를 a3승이라고 써볼게. A라고 써도 되지만 이렇게 쓰는 이유는 방금 위에서 배운 이 내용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쓸 수 있지. 이퀄 0. 그럼 인수분해는 x-a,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제곱 이퀄 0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보세요. x3승이 실수가 되게 하는 허근 z는 여기가 0이 되는 것에서 나올 것 같아? 여기가 0이 되는 것에서 나올 것 같아? 여기가 0이 되는 요 방정식에서 나오는 허근이야. 아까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그러니까 요 방정식에서 나오는 허근이 세제곱에서 실수가 된다 그러면 그 허근은 바로 요런 모양에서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를 a라고 본다면 마이너스 2k를 a라고 본다면 3k는 바로 a제곱에 해당이 되는 거야. 여기서 나오는 게 이렇게 돼야 될 거야.
그래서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k를 넣어주면 3k는 4k의 제곱이 되면서 바로 k 값이 구해지는 거야. 이게 이해가 되면 좋고 아니다 그러면 처음 오리지널 방법으로 풀면 돼. 하나 더 해보자. 82번 바로 해볼게. 똑같아. 요 방정식의 한 허근이 오메가고 오메가 세제곱에서 실수가 됩니다. 실수 k 값을 모두 구해서 곱하세요. K가 실수겠고 그럼 이 계수들이 전부 실수잖아. 그러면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에서 한 허근 오메가가 나왔으면 요놈의 켤레도 근이야. 그지? 그래서 오메가를 아무것도 모르니까 a 플러스 bi라고 놓으면 오메가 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고 이 두 개는 요놈의 근이기 때문에 근과 계수가 있으면 두 근의 합 2a는 k 빼기 3, 두 근의 곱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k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 오메가 3승이 실수가 된다고 했어. 오메가가 이거니까 오메가의 3승은 하면 a 플러스 bi의 세제곱이 되고 요걸 정리를 해주면 정리해서 실수하고 허수부를 따로 쓸게. a 3승 b의 제곱 플러스 허수부는 3a제곱 b 마이너스 b의 3승 i 이렇게 될 거야. 오메가 3승. 자, 그러면 오메가 3승이 이렇게 됐는데 요게 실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허수부가 0이 돼야 돼. 자, b가 0이 될 수는 없어요. B가 0이 되면 오메가가 실근 돼 버리니까. 그래서 여기서 b를 약분하다 보면 b의 제곱은 3a 제곱이 돼. 아까와 같은 패턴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b의 제곱이 3a 제곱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4a 제곱은 2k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2a가 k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4a 제곱은 요걸 제곱한 거니까 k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되고 2k 마이너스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6k 넘어와서 마이너스 8k 플러스 10은 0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k가 구해질 거야. 자, 그때 k 값을 모두 곱하라 했으니 여기서 나오는 k 두 개를 곱하면 되겠지. 근과 계수 관계에서 a분의 c니까 답은 얼마? 10 이렇게. 자, 아까의 방법으로 좀 해주세요. 똑같아, 루틴은. 이해 안 되면 그냥 지금 방법으로 풀면 끝내는 거고. 자, 오메가의 삼승이 실수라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오메가는 어디서 나와? 요 방정식의 근이야. 그지? 그럼 요 방정식의 근을 우리가 오메가라 했을 때, 이번에는 일부러 오메가라고 쓴 거야. 오메가의 삼승이 실수야. 그 실수를 뭐라고 쓰자? A 세제곱이라고 쓰자 이 말이야. 그러면 오메가 3승 마이너스 A 세제곱은 0이 되면서 오메가 마이너스 A 인수분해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A 오메가 플러스 A 제곱은 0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은 여기서는 오메가가 실수가 되니까 요게 아니고 여기서 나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오메가는 누구의 근이야? 여기서 나와야 돼. 다시 말해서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제곱은 0이라는 요 방정식의 근이 오메가가 돼야 돼. 그래야 근은 오메가를 넣어서 이게 성립해야 되니까. 여기서 나와야 허근은 여기서 나올 거야. 그런데 여기서 지금 나온 근이 오메가니까 요 a가 이해가 돼야 돼. 그래서 a가 k 빼기 3의 역할을 하고 a제곱이 여기 2k-1이지. a제곱이 2k-1이 되는 거야. 그래서 a에다가 k-3을 여기다 넣어주면 k-3의 제곱은 2k-1이 되면서 요 루틴이 여기서 나온다 이 말이야. 결과는 동일해. 그럼 이게 이해되면 이렇게 풀고 그렇지 않을 때는 이렇게 노가다를 해야 돼. 여기서는 삼승을 전개하는 것은 좀 힘들 뿐이지. 근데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거야. 81번, 2번은. 자, 꼭 풀어보고 여기까지. 수고했어요.